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른쪽 손을 껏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똘망입니다. 로봇 전문 기업 로보티즈에서 만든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올해 다섯 살이 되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잡아주시면.
트럼프 대통령 악수 비슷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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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세게 흔들. 지식재산의 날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그러나 이제까지도 관련 단체들은 여러 기회를 통해 소통하고 협력하며 지식재산의 융성에 힘써왔습니다. 지식재산을 기반으로 하는 산업도 꾸준히 성장해왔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 수백 건에 불과했던 연간 특허 출원이 이천십삼 년 이후로 이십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콘텐츠 수출이 육십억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는 대기업의 지식재산권 무역 수지가 역사상 처음으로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미국, 중국, 일본, 유럽을 추격하는 세계 오 위의 지식재산 강국으로 도약했습니다. 그러나 과제는 많습니다. 외형의 성장에 비해 내실은 많이 부족합니다. 특히 표준 특허 품질이 높지 않습니다. 특허를 활용한 창업이나 지식재산 보호망도 취약합니다. 그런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지식재산 시대를 더 힘차게 앞서 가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정부는 지식재산의 창출과 보호와 활용의 선순환 체계를 구축하려 합니다. 향후 오 년 안에 지식재산 인재 사십만 명을 키우려 합니다. 지식재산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는 교육으로 전문 인력을 늘려 양성하겠습니다. 연구개발을 확대하고 우수한 기술과 특허를 활용한 창업을 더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식재산의 발전을 가속화, 내실화, 체계화하기 위해 정부는 몇 가지 조치를 취했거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 내년 알앤디 예산안을 사상 처음으로 이십조 원 넘게 편성했습니다. 역시 사상 처음으로 국무총리가 의장을 맡는 과학기술 관계장관회의를 신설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지식재산 보호체계도 강화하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의 기술을 탈취하거나 영업비밀을 침해하는 행위를 더욱 강력히 제재하겠습니다. 관련 법안들이 국회에 제출돼 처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지식재산인 여러분, 저는 창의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 생계를 걱정하지 않고 보람을 느끼며 사는 사회가 선진사회라고 믿습니다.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지식재산인 여러분과 정부가 함께 노력하십시다. 정부는 지자체와 함께 지식재산의 발전을 위한 지원을 최대한 확대하겠습니다. 제일 회 지식재산의 날을 거듭 축하드립니다. 지식재산인 모두의 도전과 성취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